드라마 독수리 오형제가 회를 거듭할수록 점점 더 강렬한 긴장감과 숨막히는 드라마로 시청자들을 완전히 사로잡고 있습니다. 이번 에피소드는 그 어느 때보다 충격적이고 파격적인 사건들로 가득 차 있어 단 한순간도 눈을 뗄 수 없는 반전과 위기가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독수리 술도가를 둘러싼 오형제와 그 주변 인물들은 이번 폭풍 같은 시련을 과연 어떻게 극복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 그 뜨겁고 격정적인 이야기 속으로 함께 뛰어들어 보겠습니다. 범수의 인생은 갑작스럽게 나타난 생모 은영으로 인해 완전히 뒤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어린 시절 돈을 좇아 자신을 버리고 떠났던 은영이 이제 와서 뻔뻔하게 내 아들을 돌려달라며 나타난 것입니다. 이 충격적인 재회는 범수의 가슴에 억눌렸던 분노와 배신감을 폭발시키며 그의 평온했던 일상은 단숨에 무너져 내립니다. 어린 시절의 상처가 다시금 생생하게 되살아나며 범수는 혼란 속에서 자신을 잃어버릴 지경에 이릅니다. 이 모든 장면을 우연히 목격한 세리는 범수의 깊은 아픔을 알게 되고 그의 곁에 더 가까이 다가가려 합니다. 하지만 이 사건은 세리와 한결의 관계에도 치명적인 균열을 가져옵니다. 한결은 세리에게 프로포즈를 준비하며 사랑을 고백하려 했지만 세리의 마음은 이미 범수의 고통과 슬픔에 사로잡혀 흔들리고 있습니다. 한결의 진심 어린 사랑은 거절당할 위기에 처하고 이 삼각관계는 점점 더 깊은 갈등과 비극으로 치닫는 듯 보입니다. 과연 한결은 이 아픔을 딛고 새로운 사랑을 찾을 수 있을까요? 아니면 세리와 범수의 가까워진 마음이 그를 영원히 밀어내버릴까요? 한편 흥수는 사기꾼으로 의심받는 김원장의 달콤한 유혹에 휘말릴 뻔한 위험천만한 순간을 옥분의 도움으로 간신히 벗어납니다. 하지만 이야기는 여기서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김원장이 싱글맘이 아니라 유부녀일지도 모른다는 충격적인 단서가 드러나며 그녀의 진짜 정체에 대한 의문이 점점 더 짙어져 갑니다. 이 비밀은 흥수와 옥분의 관계를 한층 더 꼬이게 만들며 김원장의 숨겨진 의도가 무엇인지, 그녀가 다음에 어떤 치명적인 함정을 준비하고 있을지에 대한 긴장감이 극도로 높아집니다. 김원장은 과연 단순한 사기꾼에 그칠까요? 아니면 더 깊은 음모를 품고 흥수의 인생을 파괴하려는 걸까요? 이 모든 것이 밝혀질 때 어떤 파국이 기다리고 있을지 상상만으로도 손에 땀이 나는 상황입니다. 동시에 선수는 동창회에서 예상치 못한 소동에 휘말리며 감정의 소용돌이에 빠져듭니다. 평범했던 모임이 갑작스레 뒤엉키며 그의 마음은 혼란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반면 특수부대 출신 강수는 술도가에 새롭게 합류하며 희망찬 시작을 꿈꾸지만 그의 출생에 얽힌 충격적인 비밀이 드러날지도 모른다는 암시가 등장하며 이야기는 한층 더 미궁 속으로 빠져듭니다. 만약 이 비밀이 공개된다면 강수의 새로운 출발은 단숨에 무너질 수도 있습니다.
그의 과거가 술도가의 미래에 어떤 그림자를 드리울지 그 긴장감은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하지만 이번 에피소드의 진짜 폭발적인 위기는 광수와 동석의 관계에서 터져나옵니다. 광수는 동석의 도움으로 TV 방송에 출연하며 독수리 술도가의 이름을 전국에 알릴 절호의 기회를 잡습니다. 그러나 이 모든 것이 주실의 어리석고 무모한 행동으로 인해 순식간에 물거품이 될 위기에 처합니다. 주실은 동석에게 뇌물을 건네려다 그의 분노를 폭발시키고 맙니다. 동석은 이 배신감에 치를 떨며 납품 계약을 완전히 취소할 수도 있는 극단적인 결정을 내릴 가능성이 커졌습니다. 이 사건은 광수와 동석 사이에 깊은 갈등의 불씨를 던지며 독수리 술도가의 생존을 위협하는 거대한 위기로 번져갑니다. 광수는 과연 이 절체절명의 순간을 극복하고 동석과의 신뢰를 회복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주실의 실수가 술도가의 마지막 희망마저 짓밟아버릴까요? 이 갈등의 끝이 어디로 향할지 시청자들의 심장은 터질 듯 쿵쾅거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이야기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천수의 아내 주실이 갑작스럽게 귀국하며 또 하나의 거대한 폭탄을 터뜨립니다. 그녀는 술도가를 광수에게 넘긴 이유를 밝히며 그동안 독고탁보다 더 무서운 빌런으로 숨어 있었다는 사실이 드러납니다. 그녀의 귀국은 단순한 재회가 아니라 오형제와 술도가 전체를 집어삼킬 거대한 음모의 시작일 가능성이 농후합니다. 주실은 차가운 미소를 지으며 자신의 다음 계획을 준비하고 있는 듯 보입니다. 그녀가 술도가를 손에 쥐고 오형제를 하나씩 무너뜨리려는 것인지 아니면 더 큰 복수를 꿈꾸는 것인지 그 숨겨진 의도는 시청자들의 분노와 호기심을 동시에 폭발시키며 극의 긴장감을 최고조로 끌어올립니다. 주실의 다음 행동은 과연 무엇일까요? 그녀가 오형제의 운명을 완전히 뒤바꿔 놓을 그 순간이 다가오고 있습니다. 이 모든 충격적인 사건과 반전이 얽히고 설켜 펼쳐지는 독수리 오형제의 다음 이야기가 궁금하시다면 지금 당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을 잊지 마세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이 드라마를 더 뜨겁게 만들고 오형제의 이야기를 끝까지 이어갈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이 숨막히는 전개 속에서 오형제의 운명이 어떻게 펼쳐질지, 그들이 이 거대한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지, 아니면 끝없이 추락할 것인지 그 모든 답은 다음 에피소드에서 여러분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이제 이야기를 더 깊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범수의 생모 은영이 등장한 그 순간부터 그의 삶은 더 이상 예전으로 돌아갈 수 없는 지경에 이르렀습니다. 그녀의 뻔뻔한 요구는 범수의 가슴에 칼을 찌르는 듯한 고통을 안겼고 어린 시절 버림받았던 기억이 악몽처럼 되살아나며 그를 괴롭힙니다. 범수는 은영을 마주할 때마다 분노를 억누르지 못하고 그녀를 향한 증오가 점점 더 커져만 갑니다. 이 상황을 지켜보는 세리는 범수의 고통을 공유하며 그를 위로하려 하지만 그녀의 마음은 한결과의 약속과 범수에 대한 연민 사이에서 갈기갈기 찢어질 듯 흔들립니다. 한결은 세리의 망설이는 눈빛을 보며 불안에 휩싸이고 결국 두 사람의 사랑은 돌이킬 수 없는 파국을 향해 치닫습니다.
이 삼각관계의 결말이 과연 어떤 비극을 낳을지 그 끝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가슴이 조여옵니다. 흥수와 김원장의 이야기도 마찬가지로 숨막히는 긴장감을 선사합니다. 김원장의 부드러운 미소 뒤에 숨겨진 날카로운 속임수는 흥수를 점점 더 깊은 함정으로 끌어들이려 합니다. 옥분이 그를 구해냈지만 김원장의 진짜 얼굴이 드러나는 순간 흥수는 자신이 얼마나 큰 위험에 처했었는지 깨닫고 소름이 돋을 것입니다. 그녀가 유부녀라는 단서가 사실이라면 이 모든 유혹은 단순한 사기가 아니라 더 큰 음모의 일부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김원장은 흥수를 이용해 무엇을 얻으려 하는 걸까요? 그녀의 다음 함정이 어떤 재앙을 불러올지 그 상상만으로도 등줄기가 서늘해집니다. 광수와 동석의 갈등은 이번 에피소드의 클라이맥스를 장식합니다. TV 방송이라는 기회는 독수리 술도가의 운명을 바꿀 단 한 번의 찬스였지만 주실의 어리석은 행동은 그 모든 것을 단숨에 날려버릴 뻔했습니다. 동석의 차가운 눈초리와 단호한 목소리는 광수에게 깊은 절망을 안기고 두 사람 사이에 쌓였던 신뢰는 산산조각 나고 맙니다. 주실은 자신의 실수를 깨닫지도 못한 채 오만한 태도를 고수하며 상황을 더 악화시킵니다. 광수는 동석에게 용서를 구하려 하지만 이미 엎질러진 물은 주워 담을 수 없는 법입니다. 이 위기가 술도가의 마지막 불씨마저 꺼뜨릴지도 모른다는 두려움이 시청자들의 마음을 짓누릅니다. 그리고 주실, 그녀의 귀국은 단순한 사건이 아니라 오형제 모두를 파멸로 몰아갈 거대한 폭풍의 시작입니다. 그녀는 술도가를 광수에게 넘긴 이유를 차갑게 털어놓으며 자신의 진짜 목적이 무엇인지 조금씩 드러내기 시작합니다. 주실은 독고탁을 뛰어넘는 빌런으로서 오형제의 약점을 하나씩 파고들며 그들을 무너뜨리려는 듯 보입니다. 그녀의 눈빛에는 복수와 야망이 뒤섞여 있고 그 뒤에 숨겨진 더 큰 계획이 무엇인지 상상조차 하기 어렵습니다. 주실이 다음에 어떤 행동을 취할지, 그녀가 오형제의 삶을 완전히 뒤엎을 그 순간이 언제일지 그 긴장감은 시청자들을 단 한순간도 놓아주지 않습니다. 독수리 오형제는 단순한 드라마가 아닙니다. 이 이야기는 여러분의 감정을 뒤흔들고 눈물을 쏟게 만들며 분노와 연민을 동시에 불러일으킵니다. 매 순간 숨을 쉴 수 없을 만큼 강렬한 전개와 예기치 않은 반전이 여러분의 심장을 쥐락펴락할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오형제와 함께 그들의 운명을 지켜보는 증인이 될 준비가 되셨나요? 그렇다면 망설이지 말고 구독 버튼을 누르고 좋아요를 누르고 알림을 설정하세요. 이 뜨거운 여정의 다음 장을 절대 놓치지 마세요. 오형제의 이야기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앞으로 펼쳐질 더 큰 반전과 감동을 함께 기다리며 이 드라마의 끝을 여러분과 함께 맞이하고 싶습니다. 다음 에피소드에서 다시 만나요. 구독, 좋아요는 사랑입니다.